자, 여기 에이비 길이하고 씨디 길이가 같대. 그 길이를 A라 놓겠어. 그럼 이 길이 A고 씨디 길이가 A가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오디하고 에이씨가 이렇게 얘네 둘이 평행이고 또 요놈이 또 평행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평행이야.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요 사각형은 평행 사변형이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요 에이씨 길이를 우리가 요 길이를 B라고 놓겠어. B라고 놨을 때 문제에서 묻는 게 A 곱하기 B, 요 값이 얼마야? 요걸 물었다고. 자, 그러면 삼각형 모습에서 두 변의 길이 곱을 구하려면 이 삼각형 면적 구하는 걸 이용해서 풀어야겠다. 요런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 자, 그거 잡기 위해서 여기 선분 요렇게 연결하면, 요렇게 연결하고 여기 오씨 요렇게 연결해 주면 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요각 알파라 보면 요각도 알파가 돼. 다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 알파로 되고 요각 베타가 되면서 억각이 돼서 베타, 요런 현상이 일어나. 자, 에이비 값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파란색 요 삼각형 넓이를 좀 생각해 보자고. 요 삼각형 넓이 구하려고 보면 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에 에이비의 사이각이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런데 평행하기 때문에 요 파란 사각형과 요 삼각형 넓이가 똑같아져. 요 빨간색 삼각형 넓이가. 자, 빨간 삼각형 반지름 길이가 오니까, 요 길이가 오니까 면적 구하는 공식에 의하면 이분의 일에 오의 제곱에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요 식이 되겠네. 자, 그래서 우리 에이비 값 이십오라는 거 알 수 있다. 그런 문제야.